점근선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그래프가 한없이 가까워지는 직선이에요. 만나진 않지만 점근선, 점점 근접하는 선이에요. 그래프가 점점 근접하는 선이에요. 만나는 건 아닙니다. 분모가 영인데요. x가 영이 되겠습니다. x가 영이 바로 x, y축이죠. y축이 바로 점근선이 되고요. 어, 한없이 가까워집니다. 자, 요 그래프는 여기가 이가 양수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죠. 요렇게. 음. 이 그래프가 한없이 이렇게 가까워지죠. 한없이 y축에 가까워지겠죠. 이렇게 가까워지고 여기도 이렇게 가까워지고요. 실제로 x축하고도 가까워집니다. 음. 자, 점근선의 방정식은 어, 여기 x는 영이고 어, 어, 요것도 해야 되겠죠. y는 영이다. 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어, 분모가 영이 되는데 x가 영이고 y가 영이 바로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점근선이고, 자, 요 그래프는 점근선이 얘하고 얘가 돼요. 점근선이 얘하고 얘가 되고, 얘가 음수 쪽이라서 어, 음수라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요. 음. 자, 여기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분모가 영이 되는데, 분모가 영이 되는 데가 여기가 영, 어, 여기가 영 되는 데가 x가 일이고요. x가 일이고요. 음, y는 영이 되겠어요. 자, x가 일, 요렇게 x가 일, 여기가 점근선, y가 영, 여기도 점근선이에요. 실제로 음, x축도 점근선이라서 일이 양수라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지고요. 자, 여기도 여기가 분모가 영 되는데 x가 영 되는데 x가 영 되는데 그 다음에 y는 점근선이 y는 이가 돼요. y는 이, 음, y는 이, x가 영이 바로 요거, y는 이, 음수라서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음수라서 이런 식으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y는 x분의 a에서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거든요. a가 양수라면 이쪽으로 이렇게 일하고 삼에서 그려지고, 어, a가 음수라면 이하고 사에서, 이하고 사에서 그려집니다. 어, 점근선은 x는 영, y는 영이 되겠어요. 음.